2022년 11월 11일 금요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다니엘서 5장 1절에서 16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세월이 지나서 느부갓네살 왕이 죽고 그 아들 벨사살 왕이 통치하는 모습을 기록한 본문입니다. 기가 막히게 한 제국의 왕에게 하나님 자신의 존재를 알리시고 자신의 죄를 깨닫게 하신 하나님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세월이 지나 그는 이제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죽었죠. 이 땅에서는 다시는 그를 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이 장성하여 왕이 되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벨사살입니다. 벨사살은 그의 아버지에 이어서 이 거대한 제국을 통치하도록 위임되었습니다. 그런데 벨사살 왕의 첫 등장이 심상치 않습니다. 아버지와는 완전히 다른, 아버지가 하나님을 알기 전 상황과 비슷한 모습을, 그보다 더 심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참 아이러니하죠. 아버지 느부갓네살 왕은 숱한 세월 속에서 하나님을 알게 되었고 죄를 깨닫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아들은 이러한 아버지의 모습을 전혀 보질 못했는지 하나님을 아는 사람과는 거리가 먼, 오히려 하나님을 우습게 알고 모독하는 일들을 가리지 않고 지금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죠. 아버지로부터 아무런 교훈을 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아버지는 열심히 가르쳐 주었으나 아들이 죽어라고 받지 않았든지 아버지가 교훈할 생각 자체가 아예 없었는지는 성경에서 알 수 없습니다. 성경은 이에 대해서 침묵하고 있기 때문이죠. 여튼 그가 하는 행동들을 한번 보세요. 1절부터 4절입니다. 벨사살 왕이 귀한 손님 1000명을 불러서 큰 잔치를 베풀고 그 1000명과 더불어 술을 마셨다. 벨사살 왕은 술을 마시면서 명령을 내려서 그의 아버지 느부갓네살 왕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가져온 금그릇과 은그릇들을 가져오게 하였다. 왕과 귀한 손님과 왕비들과 후궁들이 모두 그것으로 술을 마시게 할 참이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집 성전에서 가져온 금그릇들을 꺼내서 왕과 귀한 손님과 왕비들과 후궁들이 그것으로 술을 마셨다. 그들은 술을 마시고서 금과 은과 동과 철과 나무와 돌로 만든 신들을 찬양하였다. 아버지가 예루살렘 성전에서 귀하게 가져온 금그릇과 은그릇으로 손님들과 왕비들과 후궁들과 술을 마십니다. 여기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죠. 금, 은, 동, 철, 나무, 돌로 만든 신들을 찬양하는 우상숭배까지 더 나아갑니다. 이렇게 엉망진창인 삶을 살고 있을 그때에 드디어 일이 하나 일어나죠. 진기한 일이 일어납니다. 5절 보세요. 그런데 바로 그때에 갑자기 사람의 손이 나타나더니 촛대 앞에 있는 왕궁 석고 벽 위에다가 글을 쓰기 시작하였다. 왕은 그 손가락이 글을 쓰는 것을 보고 있었다. 하나님께서 일하기 시작하십니다. 사랑하는 고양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 다니엘서를 계속 묵상하고 있죠. 하나님께서 왜 이런 일들을 계속해서 이 바빌론 제국에게 보이실까요? 강대국에게 하나님의 존재를 보이셔서 그들을 사용하여서 무력으로 전 세계를 복음화하려고 하시는 것입니까? 우리가 감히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다 알 수 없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을 알리시기를 원한다는 사실입니다. 강대국, 가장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나라, 가장 많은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나라, 모든 사람들이 우러러보고 어떤 방법과 수단을 사용해서라도 그야말로 성공을 하기 위해서 반드시 경험하고 권력을 잡아야 하는 나라. 이 나라 한복판에서 가장 최고의 권위를 누리고 있는 왕들에게 나타나셔서 하나님의 존재와 일하심과 그 위대하신 뜻들을 보여주고 계시는 것이죠. 영적인 권위를 계속해서 밝히 드러내십니다. 그 역사의 현장을 우리는 지금 묵상하며 오늘날의 교훈들을 생각하게 할 수 있는 것이죠. 다시 본문으로 가봅니다. 당황한 아들 벨사살은 아버지 느부갓네살이 한 행동과 똑같이 움직입니다. 아버지로부터 하나님에 대하여 배운 것이 하나도 없는 아들은 자신의 권위를 앞세워 최고의 나라에 속하여 있는 최고의 주술가들과 점성술사들과 점성가들을 불러들입니다. 그리고는 제안을 하죠. 말씀 보세요. 7절입니다. 왕은 큰 소리로 외쳐서 주술가들과 점성가들과 점성술가들과 점성가들을 불러오게 하였다. 그들이 들어왔을 때에 그는 바빌론의 지혜자들에게 말하였다. 누구든지 이 글을 읽고서 그 뜻을 나에게 알려주는 사람은 자색 옷을 입히고 금 목걸이를 목에 걸어주며 이 나라에서 셋째 가는 통치자로 삼겠다. 이 위대한 나라의 세 번째 통치자로 삼겠다는 공약을 내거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주술가, 점성술가, 점성가들은 어떻겠습니까? 지금이 바로 기회입니다. 이들뿐만 아니라 이 엄청난 공약에 왕궁에 거하는 모든 지혜자들이 이 문자를 해설하기 위하여 모여들고 애를 씁니다. 그러나 하나님에 대하여 무지한 이들은 모두 실패하고 말죠.
이 사실도 참 안쓰럽습니다, 여러분. 그 숱한 세월 동안 아버지 세대에 하나님께서 행하신 기적과 교훈들을 윗세대들이 보았을 텐데 그렇지 않겠어요? 그 아버지 왕 느부갓네살 왕 시대에 그 세대에 지금 점성술가 주술가들의 윗세대가 이것을 어떻게 해결하는지 보았을 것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역시 같은 방법으로 출구를 찾지 못하고 방황합니다. 그들이 그랬던 것처럼, 그 윗세대가 그랬던 것처럼 당황하고 어떻게 하지를 연발하고 있는 것이죠. 윗세대로부터 전혀 가르침과 교훈이 없었거나 있었다 하더라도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는 그 역사의 흐름 속에서 같은 실수를 반복적으로 짓고 있는 인간의 무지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혼돈 가운데서도 단 한 사람만은 남겨두셨습니다. 바로 벨사살 왕의 어머니 느부갓네살 왕의 아내입니다. 10절부터 10절과 11절 그리고 12절이에요. 왕과 귀한 손님들의 고함 소리를 듣고서 왕의 어머니가 연회장으로 들어왔다. 왕의 어머니가 왕에게 말하다. 임금님, 임금님의 만수무강을 빕니다. 임금님은 너무 번민하지 마시고 얼굴에서 근심을 떨쳐버리시기를 바랍니다. 임금님의 나라에 거룩한 신들의 영을 받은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임금님의 아버지 때에 명철과 총명과 신들의 지혜와 같은 지혜를 가진 사람으로 알려진 인물입니다. 임금님의 아버지 느부갓네살 왕께서는 그 사람을 마술사들과 주술가들과 점성술가들과 점성가들의 우두머리로 세우셨습니다. 그의 이름은 다니엘입니다. 그에게는 탁월한 정신과 지식과 꿈을 해몽하는 총명이 있어서 수수께끼도 풀었고 어려운 문제도 해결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그의 이름을 벨드살살이라고 불렀습니다. 이제 다니엘을 불러보십시오. 그러면 그가 그 글자를 풀어서 여러 임금님께 알려드릴 것입니다. 이로써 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거룩한 신들의 영과 함께하는 다니엘이 다시 등장합니다. 거룩한 신들의 영에 대하여 전혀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벨사살 왕은 다니엘을 거룩한 신들의 영이 아니라 신들의 영이 있다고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에게 있어 신이란 어떤 존재죠? 그가 섬기며 따르던 금이나 은이나 동이나 철이나 돌과 같은 것들이었기 때문이죠. 하나님을 금, 은, 동철보다 그것보다는 조금 힘이 센 어떤 신이 또 있나 보다 정도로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거룩한이라는 구별된의 개념을 쓰지 못하는 것을 보면 말이죠. 나는 그대에게 <clears throat> 이야기를 들었어. 그대에게는 신들의 영이 있고 명철과 총명과 탁월한 지혜가 있다고 들었어.
그리고 그에게 역시 이 문자를 해독하면 이 나라의 세 번째 통치자가 될 수 있다는 조건을 내겁니다. 오늘 본문은 여기까지입니다. 사랑하는 고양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은 오늘날 우리에게 어떠한 교훈을 전달하여 줍니까? 우리는 전적으로 타락한 죄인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지 않으시면 도무지 하나님을 알려고 하지도 않고 알 수도 없는 그런 전적으로 타락하여 왜곡된 존재들입니다. 바르게 하나님을 볼 수 없을 만큼 비뚤어져 있고 뒤틀려 있다는 의미의 왜곡을 가지고 있는 존재이죠. 아무런 삶의 교훈이 없이는 도무지 하나님의 존재와 사역에 대한 갈증이 일어나지 않는 존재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한번 보세요. 깨달음과 인식과 다시 세워짐에 대한 교훈이 이어지지 않는다면 우리 인간은 언제나 같은 문제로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당황하며 방황할 수밖에 없는 그렇게 같은 실수와 같은 정황을 반복하여 생산해낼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알 수가 있죠. 신앙의 유산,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루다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축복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언제나 유의해야 하는 것은 신앙의 단절입니다. 아버지 느부갓네살 왕과 아들 벨사살 왕, 윗세대의 점성가들, 주술가들과 다음 세대의 점성가, 주술가들, 이들 사이에 그 어떠한 신앙의 유산을 이어가기 위한 흔적이 드러나지 않습니다. 겨우 한 세대만의 그 거룩하고 존엄한 하나님의 존재와 사역에 대한 깨달음과 인식이 바람처럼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남겨두신 한 사람, 느부갓네살 왕의 아내이자 벨사살 왕의 어머니가 없었다면 이 일은 어떻게 흘러갔겠습니까? 사랑하는 고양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교회는 말씀 위에 세워진 그리스도의 화목제물로 세워진 하나님께서 부르신 자들이 모이는 곳입니다. 이곳에서 마땅히 행해져야 할 바는 흐르는 시간과 세대 속에서 여전히 견고하게 막힘없이 흘러가는 하나님의 존재와 사역에 대한 이해와 인식입니다. 곧 우리 성도들에게는 신앙의 유산인 것입니다. 우리도 윗세대로부터 이 귀한 유산을 받아 지금까지 간직하며 주어진 삶을 담대하게 살아내고 있지 않습니까? 이는 실로 엄청난 은혜이며 축복입니다. 그러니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도 우리는 이러한 신앙의 유산을 멈추지 않게 흘려보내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 귀한 신앙의 유산을 우리가 꼭 한번 생각하고 묵상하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저 여러분이 이 귀한 유산을 더욱 귀하게 여겨서 우리에게 허락된 다음 세대들에게도 흘려보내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